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같이 찾겠습니다. 이사야 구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겠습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다같이 이는 그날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아멘. 네, 오늘 세상의 빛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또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 우리 먼저 옆에 계신 분들과 우리 성탄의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인사하면서 네, 진심을 담아서 우리 영혼 없이 하지 말고 진심을 담아서 주님의 축복하심과 사랑을 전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뒤에 분 보시면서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하겠습니다. 네, 영혼을 담아, 이거 그냥 대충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항상 아, 말에는 힘이 있기 때문에 정말 그 상대방을 축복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주는 마음으로, 네, 그렇게 네, 한 번만 더 할까요? 우리 다른 분도 보시면서 한 번만 더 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좋습니다. 네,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오늘 좀 같이 기억하고 싶은 것은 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매일매일이 성탄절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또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 때문에 주님과 매일매일 동행하는 삶, 네, 영원히 주님을 기다리는 삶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그렇게 기다렸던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함께 하셔서 우리와 매일매일 함께 사시는 그 축복을 우리가 누리고 있기 때문에 네, 성탄절 때만, 이십오 일만 성탄절이 아니라 매일매일이 성탄절과 같은 그런 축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그 이스라엘 민족들은 늘 언제나 기다림에 목마른 민족들이었습니다. 네, 특별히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이 말씀을 기록할 때에는 앗수르라는 강대국의 위험에서 네, 이스라엘이 너무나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는 그 그리스도, 메시아는 언제 우리에게 옵니까? 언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지금 이 어려운 상황을 해결하고 또 그 옛날 다윗이 우리 이스라엘을 다스렸을 때처럼 더 이상 우리가 다른 나라 때문에 이렇게 고생하지 않고 고난받지 않고 언제 우리가 마음껏 하나님을 섬기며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 목마름이 항상 그 이스라엘 민족들 마음 가운데 있었어요. 그 당시 이스라엘 민족의 상황은 그 이사야 일 장 말씀을 보면 잘 나타나 있는데, 네, 모든 것이 어려워진 그 상황 가운데 영적으로도 타락한 그 이스라엘의 상황이 잘 나타납니다. 어, 일 장 이 절 이하의 말씀 쭉 읽어보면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탄식하시면서 말씀하세요. 결국은 이스라엘이 소돔과 고모라처럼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이사야 선지자가 메시아에 대한 그토록 이스라엘 민족이 기다리던 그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을 오늘 말씀 가운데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한 아들에 대해서, 메시아에 대해서, 구세주에 대해서, 평강의 왕에 대해서 그 예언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어둠과 같이 절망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그 메시아에 대한 예언은 한 줄기 빛처럼 소망과 희망을 주는 그런 메시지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조금 짧게 이 성탄의 메시지를 함께 나누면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들이 우리들 마음 가운데도 때로는 힘들고 어려우신 그런 어두운 마음 가운데 빛으로, 소망으로 함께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은 그 흑암의 백성에게 오신 빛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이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질 땅에 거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가 기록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짧게 빛으로 오셨다는 것이 우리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주시는지 그 은혜를 같이 나눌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빛으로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은 첫 번째로 우리를 사망에서, 죽음에서 건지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이 절 말씀처럼 흑암에 행하던, 그 어두움에 행하던 자들에게 빛으로, 구원으로 임하셨다는 그 소식을 의미합니다. 이 하나님의 구원은 두 가지의 측면을 모두 담고 있는 그 말씀이에요. 현실적인 구원과 영적인 구원을 모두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아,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실 때도 이 두 가지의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선포하셨어요. 네. 우리가 죽어서 가는 영원한 그 천국, 그 영원한 생명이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고, 또 하나님의 통치와 능력이 임하는 이 땅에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주님께서 선포하셨습니다. 두 가지를 모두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빛으로 오셨다는 것은 먼저 우리들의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그것을 기복주의라고 해서 좀 이렇게 비판적으로 이야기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마치 무당에게, 다른 귀신에게 비듯이 하나님께 만사 형통을 비는 것, 그것을 약간 비관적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현실의 축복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약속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어떤 내 성공과 내 욕심만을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것은 기복주의적인 신앙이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내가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축복받기 위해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 구할 수 있어요. 두드릴 수 있어요. 찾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누구보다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무조건 고난받는 삶이 우리에게 덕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나타내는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구해야 됩니다. 내 현실적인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 내어놓고 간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임을 굳게 신뢰해야 돼요. 우리는 그때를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좋으신 때에 우리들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그 선한 분이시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기복주의 신앙에서 벗어날 수가 있게 됩니다. 어, 이사야의 말씀을 보면 또 예레미야 말씀도 마찬가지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에게 결국은 멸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소망의 메시지를 허락하세요. 그 포로 상황에서 다시 자유를 허락하고 다시 예루살렘을 되찾는다는 그런 메시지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십니다. 그것은 그들의 현실의 구원에 관한 메시지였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실제 생활 가운데 광야에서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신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간섭하시고 역사하셔서 우리에게 복된 삶을 허락해 주시는 것을 믿고 우리가 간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 그 십팔 절 십구 절의 말씀은 오늘 말씀을 기록한 이사야 선지자가 또 예언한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주님께서 신약성경에서 복음서에서 회당에서 직접 읽어주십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주님께서 이 말씀을 읽어주시면서 그 다음에 이 예언이 오늘 너희에게 응하였도다 그렇게 선포하세요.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이 말씀이 벌써 너희들 앞에 지금 응답되었다라고 선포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실제로 눈먼 자를 눈뜨게 하시고 귀신 들린 자를 자유케 하시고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귀신 들린 자를 자유하게 하시고 갇힌 자들을 풀려나게 하시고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려주시고 굶주리는 그 자녀들에게 오천 명에게 오천 명이 넘는 그 사람들에게 떡과 물고기를 먹이시는 능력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지난주에도 얘기했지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마치 하나님이 없는 사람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마치 고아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네, 기도하고 찾고 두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네, 만약에 그것이 헛된 것이라고 해도 내가 구하는 것이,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런 생각도 해요. 아, 내가 내 욕심으로 구하는 게 아닐까. 아, 정말 체면이 있지. 하나님께 어떻게 이런까지 기도합니까? 괜찮아요. 내가 구하는 것이 헛된 것이라고 해도 하나님께서 선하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네, 그분 안에서 우리는 안전합니다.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현실적인 문제들이 해결이 될 때 그것이 나의 체험이 되고 나의 간증이 되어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굳어지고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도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를 사망에서 어둠에서 건지셨다는 것은 현실적인 구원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구원을 뜻하는 것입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다 꺾으시고 부활하시고 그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우리들도 주님처럼 부활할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의 몸은 죽으면 썩어서 흙이 되죠. 그러나 우리의 영혼은, 우리의 영혼은 죽지 않습니다. 영혼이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영혼이 죽지 않습니다. 단지 지옥을 갈 뿐이죠. 그렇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보면 모든 사람에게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죄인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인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저도 여러분과 별로 다르지 않아요. 네, 다 똑같은 죄인입니다. 네, 죄인은 그냥 다 죄인이에요. 뭐 이 사람은 조금 죄인이고 저 사람은 정말 큰 죄인이고 그런 거 없어요. 다 똑같은 죄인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그러나 죄인인 우리를 주님께서 먼저 사랑해 주셨습니다. 네, 우리가 잘나서 사랑해 주신 것이 아니고 우리가 어떠한 많은 공로를 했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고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전혀 사랑받지 못할 그런 사람이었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의 말씀 보면 우리 중요한 말씀이니까 좀 같이 읽으면 좋겠어요. 우리 앞에 보고 한번 같이 고백해 봅시다. 시작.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네. 우리가 어, 잊고 사는 사실이 굉장히 중요한 진리인데 우리가 잊고 사는 사실이 하나가 있어요. 그것 무엇이냐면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네, 우리, 우리 청년들 많이 있지만 특히 청년들은 영원히 살 것처럼 살아요. 네, 하지만 우리는 영원히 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성탄절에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나에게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쁘게 영접하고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우리 더세움 모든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언젠가는 가야 할 그 본향을 마련하신 그 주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 또 두 번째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빛으로 오셨다는 것은 우리들의 인생의 인도자가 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들의 모든 인생길을 하나님의 생명의 길로, 또 복받는 길로, 또 은혜의 길로 인도해 주심을 기록하는, 의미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아까 읽었던 그 이 절 말씀을 다시 보면 어둡고 그늘에 있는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빛으로 오셨어요. 어둠이라는 것은 고난과 어려움을 뜻하고 또 한 가지는 가야 할 길을 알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해요. 깜깜하면 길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빛이 되신다는 것은 어두운 한국의 등대처럼 우리들이 가야 할 길을 비춰주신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아, 미국의 정치가이자 그 과학자였던 또 저술가였던 그 벤자민 프랭클린이라는 사람이 있죠. 네. 그 사람이 이제 고향이 필라델피아인데, 아, 그 사람이 필라델피아에서 이제 살다가 어, 어, 백 달러짜리 지폐 나오는 그 사람인데요. 그 자신이 사는 집 앞에 등불을 한밤중에 꺼내놨어요. 저렇게. 사람들이 다 미쳤다 그랬어요. 등불은 집 안에서 집을 환하게 하기 위해서 켜는 건데 왜 저 등불을 저렇게 아깝게 낭비하나, 그런 말을 들었어요. 근데 벤자민 프랭클린은 저 등불을 내놓은 이유가 밤에 혹시라도 길을 잃은 사람이 있을까 밝혀주기 위해서, 자신도 모르는 사람이지만 그 사람을 위해서 바깥에 등을 하나 놔뒀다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 둘씩 저 벤자민 프랭클린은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가 사는 마을에 밤에 등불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유래가 돼서 처음으로 가로등이 발명됐다 그래요. 그래서 미국에서 그 필라델피아 지역에 최초로 가로등이 생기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그 시편을 통해서 고백하기를 주님은 우리들의 목자가 되십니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의 선한 목자가 되신다고 고백합니다. 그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언 말씀은 우리가 길을 계획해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세상의 빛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영접하고, 네, 세상의 많은 그런 선택과 갈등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들의 인도자가 되어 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우리 내일 함께 나눌 메시지이지만 때로는 그 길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좁은 길처럼 보이고 또 정말 어리석은 길처럼 보일지라도 그 길의 끝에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깨닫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통성으로 우리 짧게 기도합시다. 오늘 말씀 가운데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하나님께서 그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흑암에 있는 우리들에게 빛으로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신 것은 우리를 사망의 어둠에서 구원하시고 우리들에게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함이었고 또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짧게 한 일, 이 분 정도 같이 통성으로 기도할 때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첫 번째로 사망의 어두움에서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총을 믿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 깊은 곳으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음을 그 사실을 굳게 믿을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합시다. 또 두 번째로 기도할 때 빛으로 인도함을 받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빛 대신 주님을 내 마음에 모시어서 세상에 그 빛을 전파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저희들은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사망의 어두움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예수님을 이 시간 찬양하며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며 마음에 영접합니다. 하나님, 나의 주님이 되시고 나의 삶의 빛으로 인도자가 되어주셔서 어둡고 어려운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나의 빛이 되심을 고백하며 하나님이 세상에 가는 길이 아닌 주님을 따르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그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빛과 소금되라 말씀하신 그 주님의 명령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 빛을 세상에 널리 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점점 어두워가는 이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의 빛을 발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하심과 은혜와 그 긍휼을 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예수님을 믿고 그 구원에 기뻐하며 많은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하며 찬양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께서 빛으로 오신 것은 우리들의 사망 가운데 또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들에게 구원을 허락하시고 우리들에게 새 생명을 주시며 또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기 위함임을 저희들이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주님, 빛으로 오신 그 주님을 우리 삶 가운데 우리의 구주로 모십니다.
주님을 영접합니다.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 살아계셔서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 그 빛을 아직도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가족들 또 친구들, 이역들을, 이웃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날마다 그 이름들을 부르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억하여 주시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생명의 길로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